잊지 않기, 처음 보고 행복하기, 지치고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기, 실력은 공주기, 꼭 필요한 이야기, 마녀의 재투 괴물의 신수, 공주긴엔 당연하지, 슬프고 외로워도 포기하지 않기, 눈물은 공주님을 더하게 만들지, 마법과 같은 귀여움으로 직장에서 공주의 교지 공주답게 나는 살 거야, 운전해서 살지 않아 누가 뭐래도 공주에겐 포기는 없어 공주들아 모두 모여라 드레스랑 황관을 없어도 우린 공주야 기억해 공주의 규칙 야, 너무 힘들어. 숨짜 죽겠어. 지치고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기 <laughs> 시련은 공주에게 꼭 필요한 이야기 마녀의 짓도, 괴물의 심술 공주에겐 당연하지 슬프고 외로도 포기하지 않기 눈물은 공주님을 더 강하게 만들지 마법과 같은 귀여움으로 지켜내자 <laughs> 공주 답게 나는 살 거야. 궁전에서 살지 않아도, 무르 아, 공주에게 포기는 없어. 공주들아 모두 모여라. 스트레스와 왕관은 없어도, 우린 공주야, 기억해, 공주. <laughs> 죽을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아, 힘들어. 땀나.